선생님, 평생을 열심히 살아오셨습니다. 우리는 젊은 날 무엇이든 하나라도 더 얻기 위해 달렸습니다. 더 넓은 집, 더 많은 통장 잔고, 더 넓은 인맥, 더 높은 명예, 그것이 성공인 줄 알았고 행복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육십오 세가 넘은 지금 한번 조용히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채워 넣은 것들이 지금 선생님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있나요? 아니면 오히려 관리하고 유지하느라 버겁게 짓누르고 있나요? 인생의 전반전이 획득의 시기라면 육십오 세 이후인 후반전은 명백한 상실과 정리의 시기입니다. 이 상실이라는 단어를 슬프게만 받아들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무거운 짐을 내려놓는 해방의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등산을 할 때도 정상을 향해 올라갈 때는 배낭에 물이며 간식이며 잔뜩 챙겨가지만 내려올 때는 배낭이 가벼워야 무릎이 상하지 않고 안전하게 내려올 수 있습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내려오는 길에 짐이 많으면 굴러떨어지거나 관절만 상할 뿐입니다. 많은 분이 은퇴 후 우울감을 호소합니다. 내가 예전엔 이런 사람이었는데 내 주변에 사람이 이렇게 많았는데 하며 과거의 무게를 그대로 짊어지고 가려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육십오 세가 넘으면 전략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이제는 무엇을 더 할까를 고민하지 마시고 무엇을 그만둘까를 고민해야 합니다. 줄이는 것은 패배가 아닙니다. 내 남은 에너지를 정말 소중한 곳에만 집중하기 위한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구체적으로 우리 삶에서 무엇을 과감히 덜어내야 하는지, 그리고 덜어냈을 때 얼마나 홀가분한 자유가 찾아오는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휴대전화 연락처에 수백, 수천 명의 번호가 저장되어 있어도 정작 마음이 힘들 때 편하게 전화해서 나 오늘 좀 울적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몇이나 되십니까? 젊었을 때는 사회생활을 위해 혹은 비즈니스를 위해 싫은 사람도 만나고 억지로 웃으며 술잔을 기울여야 했습니다. 그게 능력이었고 사회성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만나고 돌아오면 기이 빨리고 허무함만 남는 모임들이 있지 않으신가요? 특히 동창회나 옛 직장 동료 모임에 나가보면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반갑지만 술이 한 순배 돌고 나면 결국 자식 자랑, 돈 자랑 혹은 건강 염려증 이야기뿐입니다. 누구 아들이 대기업에 갔다더라, 누구는 이번에 아파트를 샀다더라 하는 이야기를 들으며 겉으로는 축하해 주지만 속으로는 묘한 패배감이나 소외감을 느끼고 돌아오는 날이 더 많지 않으셨나요?
집에 돌아와 씻고 누우면 내가 굳이 거기 가서 그 이야기를 왜 듣고 있었나 싶은 생각이 든다면 그 만남은 과감히 정리해야 합니다. 많이 만난다고 덜 외로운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군중 속의 고독이 더 뼈아픈 법입니다. 육십오 세 이후의 인간관계는 양이 아니라 철저하게 질로 승부해야 합니다. 열 명의 지인보다 내 마음을 알아주는 단 한 명의 친구, 혹은 묵묵히 내 곁을 지켜주는 배우자 한 사람이 훨씬 더 소중합니다. 의무감으로 나가는 모임, 체면치레로 나가는 경조사, 이제는 줄이셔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불필요한 만남을 줄이면 그 시간에 나 자신을 만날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사람 만남을 줄이라고 하면 덜컥 겁부터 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다 고독사하면 어쩌나 왕따가 되는 건 아닌가 하고 말이죠. 여기서 우리는 외로움과 고독을 명확히 구분해야 합니다. 외로움은 혼자 있는 고통을 뜻하지만 고독은 혼자 있는 즐거움을 뜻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고독을 다루는 능력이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혼자 밥 먹는 것을 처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내가 먹고 싶은 메뉴를 내가 원하는 속도로 남 눈치 보지 않고 음미하며 먹는 것은 최고의 미식 경험입니다. 혼자 산책하는 것을 쓸쓸해하지 마세요. 누구와 보조를 맞출 필요 없이 내 호흡대로 걷고 피어있는 꽃을 한참 들여다봐도 누구 하나 재촉하는 사람 없는 그 시간은 완전한 자유입니다. 타인에게 의존해서 외로움을 달래려는 사람은 평생 사람을 찾아 헤매지만 결국 밑빠진 독에 물 붓기입니다. 육십오 세가 넘으면 혼자 노는 법을 익혀야 합니다. 책을 읽든 식물을 키우든 음악을 듣든 오롯이 나 혼자만의 시간 속에서 충만함을 느껴야 합니다. 심심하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사는 어르신들이 계십니다. 그것은 자신의 내면이 빈곤하다는 증거입니다. 사람을 만나서 시간을 때우려 하지 말고 내 스스로 시간을 경영해야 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편안해질 때 역설적으로 가끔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도 훨씬 더 건강해집니다. 상대방에게 기대거나 징징거리지 않고 산뜻하고 담백하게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평생 남의 눈을 의식하며 살아오셨을 겁니다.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이 나이에 이런 옷을 입으면 주책이라고 하지 않을까? 자식들이 부끄러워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 때문에 정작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포기한 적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지만 선생님, 냉정하게 말씀드려 볼까요? 남들은 선생님에게 그렇게 관심이 없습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 인생 살기 바쁘고 자기 코가 석자입니다. 지나가는 사람 백 명에게 물어보십시오. 어제 지나친 노인이 무슨 옷을 입었는지 기억하는 사람이 몇이나 되는지 말입니다. 거의 없습니다. 우리는 타인의 시선이라는 가상의 감옥 속에 스스로를 가두고 삽니다. 육십오 세, 이제는 그 감옥 문을 열고 나올 때가 되었습니다. 평생 남의 비위를 맞추느라 애쓰셨으니 남은 인생은 내 비위를 맞추며 사셔야죠. 비싼 옷, 좋은 차, 번듯한 집으로 남에게 과시하려는 마음도 결국은 눈치 보기의 일종입니다. 남들이 부러워하는 인생이 아니라 내가 만족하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낡은 옷이라도 내가 편하면 그만이고 소형차를 타도 내가 운전하기 좋으면 그만입니다. 이 나이에 뭘이라는 말을 스스로에게 하지 마세요. 남의 시선 때문에 포기하기엔 남은 시간이 너무나 아깝습니다. 이제는 뻔뻔해지셔도 됩니다. 남에게 피해를 주는 것이 아니라면 내 멋대로 살아도 누가 뭐라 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게 노년이 주는 특권입니다. 나이가 들면 걱정도 함께 늙어 줄어들 줄 알았는데 오히려 걱정이 더 많아진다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식 걱정, 건강 걱정, 노후 자금 걱정, 심지어 나라 걱정까지 하느라 밤잠을 설치십니다. 그런데 한번 따져봅시다. 지난 일주일 동안 선생님이 했던 걱정 중에 걱정해서 해결된 일이 단 하나라도 있습니까? 미국의 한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우리가 하는 걱정의 사십 퍼센트는 절대 일어나지 않을 일이고 삼십 퍼센트는 이미 일어난 과거의 일이며 이십이 퍼센트는 아주 사소한 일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어쩔 수 없는 일은 사 퍼센트에 불과하고 우리가 걱정해서 바꿀 수 있는 일은 고작 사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즉, 걱정의 구십육 퍼센트는 쓸데없는 감정 낭비라는 것이죠. 걱정은 마치 흔들의자와 같습니다. 열심히 움직이고는 있지만 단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에너지만 쓰고 제자리 걸음을 하는 꼴입니다. 특히 자식 걱정은 이제 그만 놓으셔야 합니다. 다 큰 자식은 남입니다.
냉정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그들의 인생은 그들이 책임지게 놔두는 것이 부모의 마지막 도리이자 사랑입니다. 자식이 힘들까봐 대신 걱정해주고 전전긍긍한다고 해서 자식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부모의 불안이 자식에게 짐이 됩니다. 어떻게든 되겠지, 지들이 알아서 하겠지 하는 배짱이 필요합니다. 걱정할 시간에 맛있는 밥 한 끼 더 드시고 동네 한 바퀴 더 도는 것이 선생님과 자식 모두를 위하는 길입니다. 일어날 일은 일어나고 지나갈 일은 지나갑니다. 노욕 라오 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나이 들어 부리는 욕심이 얼마나 추한지를 경계하는 말입니다. 젊을 때의 욕심은 성취의 동력이 되기도 하지만 늙어서의 욕심은 그야말로 독이 됩니다. 아직도 돈을 더 벌어야 한다고 아등바등하거나 자식에게 더 많은 유산을 물려주겠다고 쥐고 있는 분들을 보면 안타깝습니다. 물건에 대한 욕심부터 줄여보세요. 집안을 둘러보십시오. 지난 일 년 동안 한 번도 쓰지 않은 물건이 얼마나 많습니까? 옷장 가득한 입지 않는 옷들, 찬장에 쌓인 쓰지 않는 그릇들, 그것들은 재산이 아니라 짐입니다. 물건이 공간을 차지하는 만큼 내 마음의 공간도 좁아집니다. 나중에 돌아가시고 나면 자식들이 돈 주고 업체를 불러서 치워야 할 쓰레기가 될 뿐입니다. 내 손으로 정리해서 필요한 사람에게 나눠주거나 버리는 것이 깔끔한 마무리입니다. 돈에 대한 욕심도 마찬가지입니다. 죽을 때 싸 짊어지고 갈 수 없습니다. 지금 있는 것으로 내 입에 맛있는 거 넣고 내 몸 편하게 하는 데 쓰세요. 아끼다 똥 된다는 말이 틀린 말이 아닙니다. 통장의 숫자를 늘리는 재미보다 베푸는 재미, 쓰는 재미를 느끼셔야 합니다. 손에 꽉 쥐고 있으면 아무것도 잡을 수 없지만 손을 펴면 따뜻한 사람의 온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욕심을 비운 자리에 비로소 평화가 깃듭니다. 특히 자식 걱정은 이제 그만 놓으셔야 합니다. 다 큰 자식은 남입니다. 냉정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그들의 인생은 그들이 책임지게 놔두는 것이 부모의 마지막 도리이자 사랑입니다. 자식이 힘들까봐 대신 걱정해주고 전전긍긍한다고 해서 자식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부모의 불안이 자식에게 짐이 됩니다. 어떻게든 되겠지, 지들이 알아서 하겠지 하는 배짱이 필요합니다. 걱정할 시간에 맛있는 밥 한 끼 더 드시고 동네 한 바퀴 더 도는 것이 선생님과 자식 모두를 위하는 길입니다. 일어날 일은 일어나고 지나갈 일은 지나갑니다. 내가 왕년에 부장님이었는데, 내가 그래도 시어머니인데, 내가 이 동네에서 그래도 유지인데, 이런 내가 누군데 하는 생각, 즉 체면이 우리를 참으로 피곤하게 만듭니다. 체면 티미엔이라는 글자를 뜯어보면 몸의 얼굴이라는 뜻입니다. 진짜 내 얼굴이 아니라 남에게 보여주기 위해 덧씌운 가면이라는 뜻이죠. 체면을 지키려다 보면 솔직해지지 못합니다. 돈이 없는데 있는 척 밥값을 계산하려다 속이 쓰리고 몸이 아픈데 안 아픈 척 하다가 병을 키웁니다. 모르면 모른다고 물어보면 되는데 무식해 보일까봐 아는 척 하다가 낭패를 봅니다. 이 체면 때문에 얼마나 많은 손해를 보고 사셨습니까? 육십오 세가 넘으면 이 거추장스러운 가면을 벗어던져야 합니다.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는 것이 진짜 용기이고 어른다움입니다. 나 이거 잘 몰라. 좀 가르쳐줘. 나 요즘 주머니 사정이 안 좋아. 밥은 싼 거 먹자. 나 몸이 예전 같지 않아서 힘들어. 이렇게 솔직하게 말해보세요. 체면을 내려놓으면 무시당할 것 같지만 오히려 사람들은 선생님의 솔직함과 인간미의 매력을 느낍니다. 허세를 부리는 노인은 비웃음을 사지만 약함을 인정하고 도움을 청하는 노인은 존중을 받습니다. 체면이라는 갑옷을 벗어야 비로소 사람들과 따뜻한 살결을 맞대고 소통할 수 있습니다. 뻣뻣하게 목에 힘주지 마시고 부드럽게 숙이세요. 그래야 부러지지 않습니다. 마음속에 응어리진 채 풀지 못한 과거의 기억들이 있으신가요? 이십 년 전 며느리가 섭섭하게 했던 말, 삼십 년 전 친구가 빌려가서 갚지 않은 돈, 젊은 시절 배우자가 속 썩였던 일들, 이런 과거에 대한 집착은 마치 썩은 음식을 냉장고에 계속 보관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냄새나고 공간만 차지하는데 아깝다고 억울하다고 버리지 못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집착은 고통의 근원입니다. 이미 흘러가 버린 과거는 내가 아무리 곱씹고 원망해도 일 초도 되돌릴 수 없습니다. 용서는 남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나를 살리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 미움의 불덩이를 가슴에 안고 있으면 타 죽는 건 나 자신뿐입니다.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었겠지. 나도 완벽한 사람은 아니니까 하고 털어버리십시오. 자식에 대한 집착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라는 생각. 이것이 부모와 자식 사이를 갈라놓는 가장 큰 흉기입니다. 자식은 내 소유물이 아닙니다. 내가 투자한 만큼 회수해야 하는 주식도 아닙니다. 그저 잠시 내 품을 거쳐간 귀한 손님이었다고 생각하세요. 손님이 떠날 때 바짓가랑이 잡고 늘어지면 추합니다. 웃으며 보내주고 가끔 연락 오면 반갑게 맞아주는 것으로 족해야 합니다.
놓아야 할 것을 놓지 못하면 남은 인생은 지옥이 됩니다. 손을 펴서 흘려보내세요. 그래야 새로운 평온이 찾아옵니다. 많은 어르신이 마음은 청춘인데 몸이 안 따라준다며 한탄하십니다. 물론 그 마음 십 분 이해합니다. 거울 속 내 모습은 쭈글쭈글한데 내 정신은 이십 대 때와 다를 바 없이 또렷하니 그 괴리감이 얼마나 크시겠습니까? 하지만 몸의 노화를 부정하고 예전과 똑같이 행동하려 하면 사고가 나거나 마음의 병이 듭니다. 내가 왕년에는 쌀 한 가마니를 번쩍 들었는데 소주 삼 병을 마셔도 끄떡없었는데 하며 과거의 기준을 지금의 몸에 들이대면 좌절감만 느낄 뿐입니다. 육십오 세가 넘으면 몸의 변화를 겸허히 받아들이고 타협해야 합니다. 눈이 침침해지면 돋보기를 쓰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이고 무릎이 아프면 지팡이를 짚는 것이 지혜로운 것입니다. 그것을 부끄러워하거나 서글퍼하지 마세요. 기계도 육십 년 넘게 썼으면 여기저기 고장 나는 게 당연하지 않습니까? 오히려 낮아진 신체 능력에 맞춰 새로운 즐거움을 찾아야 합니다. 예전처럼 험한 산을 정복하는 등산 대신 둘레길을 천천히 걷는 즐거움을 찾고 밤새워 술 마시는 즐거움 대신 따뜻한 차 한 잔의 향을 즐기는 여유를 가지는 것입니다. 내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를 기울이세요. 좀 쉬어가자, 천천히 가자 하는 몸의 소리를 무시하고 마음만 앞서 달리면 노후는 피곤하고 고통스러울 뿐입니다. 늙음을 인정하는 순간 우리는 역설적으로 늙음으로부터 자유로워집니다. 오늘 우리는 육십오 세 이후에 줄여야 할 것들에 대해 이야기 나눴습니다. 사람, 눈치, 걱정, 욕심, 체면, 집착, 그리고 젊음에 대한 미련까지. 듣기만 해도 참 많은 것 같지만 가만히 보면 이 모든 것은 결국 나 자신을 괴롭히는 것들입니다. 이것들을 하나씩 덜어낼 때마다 선생님의 삶은 공기처럼 가벼워질 것입니다. 인생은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것입니다. 갈 때 가져가지도 못할 것들을 움켜쥐느라 지금 이 소중한 순간의 평화를 깨뜨리지 마십시오. 줄이세요. 과감하게 끊어내고 미련 없이 버리세요.
옷장도 비우고 냉장고도 비우고 휴대전화 연락처도 비우고 마음의 욕심도 비우세요. 비워진 그 공간으로 따스한 햇살이 들어오고 시원한 바람이 불어올 것입니다. 가진 것이 적으면 지킬 것이 적어 편안합니다. 바라는 것이 적으면 실망할 일이 적어 행복합니다. 육십오 세, 이제야말로 내 인생의 진짜 주인이 되어 가볍고 자유롭게 살 수 있는 황금기입니다. 복잡한 세상, 단순하게 사십시오. 무거운 인생, 가볍게 사십시오. 줄이는 것이 곧 남는 장사입니다. 오늘 당장 눈앞에 보이는 불필요한 물건 하나, 마음속 쓸데없는 걱정 하나를 쓰레기통에 던져버리는 것으로 이 홀가분한 여행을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선생님의 남은 여정이 깃털처럼 가볍고 평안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